잘 생각해. 내 뒤에 누가 있는지, 네 앞에 누가 있는지.
진회장은 말 그대로 희대의 사기꾼.
제가 시원하게 쏩니다.
아주 언변이 좋고 시시각각 변신이 가능하고 아주 사기꾼으로서의 모든 면모를 갖춘 그런 인간.
사조.
캐릭터 자체가 워낙 이렇게 저렇게 변신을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아마 다양하게 팔색조의 모습을 보여주는,
Yes! 사람 맘먹으면 하느님도 속일 수 있다. 눈만 쳐다봐.
내면적인 변화도 있지만 외모로서의 어떤 변화도 주는 것이 재밌을 거란 생각을 했어요. 흰머리의 양을 좀 조절해서 이것 또한 사기다.